경찰의 기소성 수사, 변호사로 불기소 의견 유도 가능한가? 경찰이 기소 가능성이 높은 방향으로 수사할 때 변호사는 사전적으로 개입하여 피의자의 입장을 명확히 하고 증거와 정황을 정리하여 수사기관에 불기소 의견을 제출하도록 조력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변호사는 관련 서류와 증거를 확보하고 진술서 및 의견서를 통해 혐의 부인 사유와 방어 논리를 체계적으로 제시하며 필요시 증거보전 신청과 조사 기록 검토를 통해 불리한 내용이 기록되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경찰 조사 과정에서 피의자 권리 보호와 조사 절차 준수를 감독하며 수사기관과 협의해 불기소 가능성을 높이는 전략을 설계합니다. 변호사 개입 없이 대응하면 기소 의견이 그대로 검찰에 전달될 위험이 크고 불필요한 형사 절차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